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쏘렌토 MQ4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SE2를 시공하셨습니다. 저희한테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2포인트, 그리고 도어라인 4포인트에서 총 6포인트가 시공이 되며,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추가 옵션으로 조그다이얼 그리고 이니셜 이렇게 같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SE2의 기능들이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선 공조기 세레머니로 공조기 온도를 높이면은 빨강, 낮추면은 파랑으로 공조기 온도 조작하는 거에 맞춰 ambient에서 세레머니가 나오게 되며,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는 자연스럽게 설정된 색깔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후진시 전체 off 기능인데요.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 엠비언트 라이트 전체가 시공 부위가 이렇게 off되며, 기어가 다른 곳에 들어가게 되면은 다시 원래대로 켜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사운드 모드인데요. 사운드 모드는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사운드 모드에서는 나오는 노래에 맞춰 반응하는 ambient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I'm not that easy to tame. You should see me under these lights, and my tears run ice. That's the sweetest escape. Every time I feel the kiss, I say to the light. Bet you get enough, bump that did enough. 착각하지 마 누가 누군지. You run it up. Guess we gonna you know I walk it, I talk it. 눈 감고 하나 둘 셋.
여기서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10컬러 모드인데요. 10컬러 모드는 버튼을 3초 동안 누르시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요거는 이제 무드등처럼 색상이 천천히 변경되는 모드입니다. 넘어가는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이질감 없이 주행 중에도 충분히 이용 가능한 모드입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실 때에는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주시면 원래대로 설정된 색깔로 넘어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굿바이 세레머니와 웰컴 세레머니인데요. 굿바이 세레머니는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 도어 2열에서부터 전면부까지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웰컴 세레머니는 전면에서부터 도어 2열까지 이동하는 웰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쏘렌토 MQ4 차량에 시공된 순정연동 버전 SE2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